세상에서 제일 간사한 존재를 알고 싶나요? 사람이 제일 간사한 이유는 기분이 좋을 땐 세상 모두가 좋아 보이고 원하는 걸 얻으면 교만해지며 불만이 생기면 어제까지 고마웠던 사람도 적으로 만들고 자기보다 약해 보이거나 없어 보이면 무시합니다. 세상이 간사한 게 아니라 사람이 간사한 이유는 자기 중심적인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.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마음이 짓는 대로 세상은 달라진다. 결국 간사한 건 자신의 마음이 흔들리기 때문입니다. 마음이 존중받길 원한다면 가장 먼저 상대의 마음을 존중해 주세요.